이 끝에 쪽을 치다가 막 이렇게 붙잡고 치다가 이게 순간적으로 나도 모르게 툭 놓치는 상황이 생겨요. 그러면은 자기도 모르게 돌아오려고 그래요. 반동에 의해서. 계속 이렇게 쳤다가 오고 쳤다가 오고 하는 게 익숙하다가 갑자기 툭 자기도 모르는 식으로 놓치잖아요. 그럼 돌아오려고 그런다. 그러면서 찔러요. 그러니까 끝까지 엄지를 붙여주든지 아니면은 완전히 나가서 돌아오고. 내가 그러니까 예상을 하는 시점에 그냥 딱 나가는 거예요. 나간, 난 나갈 거야. 칼이 아예 나갈 거야.
음.
이렇게는 괜찮은데 막 하다가 툭 자기도 모르는 시점에 떨어지면 돌아오려고 그런다고요. 그러니까 아예 나갈 거면 나가든지 아니면 엄지를 끝까지 붙여주든지 요거 주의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자기가 테크닉이 익숙해지면 좋은 테크닉이 바로 skew죠. Skew는 왜 좋냐? 우리가 지금 하는 목적은 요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. 그런데 선생님들 시점에서 이렇게 치고 나서 이렇게 봐야 되고 치고 나서 봐야 되고가 되니까 자꾸 까먹어요. 그런데 skew는 시점 보세요. 모양을 보면서 칠 수가 있죠.
음.
네. 그리고 몸에 부담도 적어요. 칠 수만 있으면 이런 데서는 이렇게 모양을 보면서 칠 수가 있다. 그래서